다현이 아직 안 한 거. 그래, 촬영을 했어. 작년 11월부터 지금까지 비가 안 왔거든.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 아주 즐겁고 기쁜 날입니다.
가뭄, 이 겨울 가뭄 때문에 전 국민이 많이 또 고민하고 또 그래서 산불도 많이 났잖아요.
그래.
근데 이렇게 정말 단비가 오네요, 군수님.
계곡 물소리 들어본 지가 오래됐죠. 많이 늘었고, 최근에도 김다현이 인기가 계속 올라가니까 어제 점심 때 내가 다현이하고 하계장터로 갔어요.
아, 네.
우리 하동이 김다현이로 통해서 또 정동원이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가지고 지금은 찾아오신다고 한 거예요.
네. 아, 운치가 있고 너무너무 좋아요, 군수님 오늘.
그럼 오늘 같은 날 1년에 몇 번 볼 수 없는 게.
네. 우리 다현이 비 다 맞아서 어떡해? 응?
잠깐 들어가세요. 저기.
다현이가 150년이 된 나무거든. 다현이도 150년 동안 활동하라고 그래서 거야.
<laughs> 와.
150년 동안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야.
네. 우리 다현이는 어때요?
이제 150년 이렇게 노래 부르라고 그러셨는데 이제 저는 군수 할아버지와 함께 300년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아유.
<laughs> 와. 아이고.
다현이가 얼마나 똑똑했는지 모르겠어.
예, 예.
팀장님의 말씀도 궁금합니다. 어떠신가요?
아니, 군수님 할아버지와 300년 동안 <laughs> 예, 함께 쓸 수 있게끔 예, 잘 간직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를 하자 보면 아까 청학은 상상의 새를 청학이라고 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옛날에 성국사가 하동의 청학동에 가면 도인이 많이 나고 기름진 땅이 있고 좋은 기운이 흐른다. 거기가 살면 도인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천제궁이라고 하는 여기는 청학동에 사는 도인들이 아침에 새벽 4시 되면 여기서 기도를 올렸어요.
아,
하늘의 신한테. 그래서 공부를 하고 한 데가 이 뜻깊은 장소고, 이 운해가 착 끼가지고 우리가 신선에 와가 있는 세상 같아요.
진짜 그래요.
예. 그리고 오늘은 신선마을에서 하루를 보낸다 이렇게 하면 기분이 굉장히 좋고, 아까 처음 만나서 작년 11월부터 지금 5개월 만에 비가 처음 온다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 가뭄이 굉장히 심한데 오늘 이 단비가 내려가지고 어떤 사람은 꿀비라고 하더만, 꿀 같은 비가 왔다.
음.
꿀비가 내려가지고 이 마른 대지를 적시니까 만물이 소생하는 시기가 왔다.